자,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냐? 참이라고 합니다.
Nope.
참이슬.
Nope.
참, 참, 참.
Nope.
모두 처명에 처하라.
Nope. Nope.
First of all, what went through my mind is how stupid am I to actually volunteer for this?
와, 잠시만요. 음! 와, 짜잔. 아우 씨. 안돼! <laughs> 다시 다시. Hey man. Yo. 아우.
안녕하세요. 와인 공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안 보이는 게 뭐죠? 와인이죠. 자, 오늘은 와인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아니라 와인잔에 관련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와인잔에도 액세서리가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보면 여기다 뭘 할까? 이렇게 하는 게 액세서리인가? 그게 아니라 와인잔에도 액세서리가 있습니다. 피규어처럼 자신의 것을 이렇게 소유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잖아요. 와인잔에 특별히 특별히 의미를 담거나 또는 액세서리를 취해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싶은 분이 많을 거예요. 이름을 새기는 이런 방법도 있고요. 와인잔을 특별하게 제조하시는 분도 있어요. 자, 그래서 와인을 사랑하시다 보면 내 거라고 소유하고 싶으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짜잔! 이게 뭘까요? 귀걸이일까요? 진짜 되나? <laughs> 안 돼. 정말 귀걸이처럼 생겼어요. 그쵸? 저는 제일 좋아하는 게 술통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건 귀걸이 용도가 아닙니다. 자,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냐? 참이라고 합니다. 스펠링 밑에 나갈 거예요. 참을 검색해보시면 와인에서 쓰는 용도로 쓴다고도 나와요. 이 참은 와인잔에 쓰는 액세서리입니다. 처음 하셨죠? 근데 이게 왜 굳이 필요하냐? 저도 한국에는 와인이 보편화되지 않아서요. 이 참이라는 것을 잘 모르신 분도 많고요. 종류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미국에서나 해외에서는요, 참을 다 사용합니다. 이 참의 용도는요, 이렇게 와인잔에다가 낍니다. 짜잔! 제가 지금 와인잔에 와인잔 참을 이렇게 딱 꼈어요. 파티를 하거나 우리가 친구들 연회를 열면 자신의 와인잔을 구분을 못하는 경우가 많죠. 왜냐면 다, 다 똑같, 똑같이 생겼잖아요. 그렇다고 어디 갔는데 제 이름을 새겨진 걸 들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소리도 나죠? 자신의 와인잔이 섞이지 않도록 하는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되게 이쁘죠? 이거 내 거야. 내 소장 가치가 있어. 그리고 이게 와인잔이 섞이다 보면 어? 내 거 어디 있어? 아무거나 마셔. 야, 그러면 새로 하나 갖고 와. 와인잔이 없으면 또 어떡해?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은 자신의 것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다음에 자신의 와인을 내가 먹겠다. 그리고 술이 취해도 내 와인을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참의 역할입니다. 이 참의 종류는 되게 여러 가지가 많은데 이 자료화면이 나갈 거예요. 플라스틱으로 된 것도 있고 고무로 된 것도 있고요. 다양하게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는 보편화가 되지 않지만 여러분들도 와인을 정말 재밌게 즐기고 싶은 분들은 친구분들 또는 가족분들이랑 마실 때 이런 참을 하나씩 준비하세요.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를 해서 참을 나눠 가, 가져서 되게 즐겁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뭔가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아요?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의 와인잔을 임명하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어 이건 너의 거 어, 이러면 얘가 나를 좀 생각하는구나, 날 배려하는구나 라는 걸 좀 느낄 수 있는 하나의 에티켓을 좀 보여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커플분이시라면 커플끼리 맞춰서 하는 부분도 많거든요. 그래서 서로에게 선물을 주는 방법도 좋은 것 같아요. 여러 뭐 와인잔에 이름을 새기는 방법도 있지만 그런 방법은 너무 비싸고 이제 와인잔을 항상 갖고 다닐 수 없는 그런 한정적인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참의 역할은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이게 바로 남도 매력 있게 만들고 나도 매력 있게 만드는 법. 이게 바로 참입니다. 오늘 와인공방 여기서 끝! 뿅!